1일 1영상 하는 방법으로 10만 명의 구독자. 제가 왼손으로 해서 안 부러지면 오른손, 손발 다 써서라도 반드시 하는 게 제 성격이고. 네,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 11월 4일 제가 31일 날, 사실 10월 31일 날 새벽에 생각난 게 있었고 마음먹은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내용을 좀 적어놨고요. 그 적어놓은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릴 거고, 딴 게 아니라 그냥 제 결단이에요. 사실 제가 유튜브에 1일 1영상을 한 지가 지금 거진 8개월 돼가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주 7일 해서 지금 영상이 업로드 된 게 오늘까지 235개 정도 돼요. 근데 지금 11월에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저희가 구독자 수가 2만 1000명 좀 넘는데 11월에 제가 반드시 10만을 할 거예요. 10만 명의 구독자. 31일 날 제가 그 생각을 새벽에 한 2시 반쯤 하면서 이걸 쓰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지금도 얘기를 더 하면 뭔가 막 울컥할 것 같은, 제가 약간 그 뭔가 상상을 하면 그게 된 것 같은 느낌을 좀 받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11월에 됐다는 그 생각이 제 머릿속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고 나서의 그 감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됐구나. 막 <laughs> 그런 것 때문에. 그런데 하여간 11월에 제가 현재 하는 방법으로 1일 1영상 하는 방법으로 꼭 10만을 제가 찍을 거예요. 그럴 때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 이번 달 안에 쇼부를 봐야 된다는 마음을 먹게 됐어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꾸준히 할 거예요. 예전에 그 영화 넘버3라는 영화 보신 분들 있으실 텐데 거기서 송강호가 그런 얘기를 해요. 그 솥불을 부러뜨리는 방법. 솥불? 너 소야? 나 죄영이야. 그러면서 <laughs> 솥불을 잡고 부러질 때까지 친다는 거. 이상하죠? <laughs> 전 그게 막 됐다는 이 생각이 드니까 제가 왼손으로 해서 안 부러지면 오른손, 손발 다 써서라도 반드시 하는 게 제 성격이고, 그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달라고 하는 일이 거의 없는데, 근데 예전에 뭐 한 번, 한두 번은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왜 그런 건 안 하냐면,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물론 제가 좋기 위해서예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보는 분들이 도움되기 위해서예요. 근데 제가 좋자고 상대방이 싫은 행동을 해달라고 하는 건 저는 싫거든요.
제가 좋은 거는 구독자가 늘면 좋아요. 그리고 뭐 조회수가 느는 것도 저는 좋아요. 제 입장에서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좋은 행동을 일방적으로 상대방한테 해달라고 하는 거는 싫은 게, 별로 도움되지도 않는 거 눌러달라고 한다고 해서 그거 누르지도 않는 거고, 그리고 도움이 되면 알아서 눌러서 보고 하는 거지. 그거를 뭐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이게 일단 제 성격에 안 맞는데 그 이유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제가 안 하는 거고, 그리고 제 성격이 좀 부탁을 좀 저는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일단은 그렇고, 그리고 또 하나 그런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제가 매일 밤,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매일 밤 11시에 영상 올리는 거를 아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든 누르든 안 누르든 저는 매일 11시에 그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보고 싶으면 보는 거고 안 보고 싶으면 안 보는 거예요. 내가 혹시라도 까먹을 수도 있는데 까먹으면 좀 그럴 것 같아. 다음 날이라도 보지 뭐. 그럼 뭐 되는 거잖아요. 구독을 누를 수도 있고 안 누를 수도 있는데 저랑 제가 막 하는 얘기를 듣고 도움이 되면 저는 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제가 좋다는 거는, 제가 도움이 되길 원한다는 거는, 제가 좋은 거는 구독과 좋아요 이게 아니라 내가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사람이 저한테 공감해 주는 거, 이게 저는 더 중요해요. 제 얘기에 공감하는 분들이 많이 저랑 제 얘기에 도움을 받아서 뭔가 삶의 변화가 있는 게, 그게 제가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 기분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영상을 보는 분도 제 얘기를 듣고 저 얘기를 통해서 뭔가 아, 내가 삶을 좀 변화시켜 봐야겠다, 의지를 더 다져봐야겠다, 그래서 그분이 도움되는 거가 저도 또 좋아요. 뭐 물론 앞뒤 첫 번째 두 번째가 좀 공통 뭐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일단 어쨌건 그래요, 제 생각은. 근데 그게 구독과 좋아요로 무조건 나타난다고 생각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고, 어찌됐건 중요한 건 제가 매일 11시에 나타납니다. 저는 11월에 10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도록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볼 거예요. 그래서 꼭 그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4일날, 11월 4일날 찍는데 이 영상은 한 4일 뒤쯤 11월 8일 정도에 업로드 될 거거든요. 어찌됐건 남은 27일, 26일 동안 노력해서 제가 10만을 만들어 볼게요. 10만 명을. 할 수 있는 거 일단 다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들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제가 도움을 줘서 뭐 서포트 할 수 있는 것들 다 해서 해볼 테니까요. 11월 말일을 11월 30날 기대해 주세요. 질문 있습니까? <laughs> 아, 그리고 댓글인가? 어떤 분이 그 질문하신 게 제가 질문 있습니까? 할 때 그 질문 있습니까가 미리 질문이 준비된 거냐 이 궁금증이 있으셨었는데 저희는 질문을 준비해 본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듣다가 궁금한 부분을 바로 얘기하는 거지, 그거는 나중에라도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 그때는 아실 거예요. 저는 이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지만 미리 준비된 거를 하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뭔가 말할 맛이 안 나서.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제가는 뭐 질문을 미리 준비하지 않고 일단 그때 딱 얘기 궁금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저희 직원한테 질문해서 답변을 하는 편입니다. 질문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쓰시면 제가 짧은 건 댓글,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상할 수도 있는데 내가 지금 말하면서 두 번 막 세 번 이렇게 눈물이 나잖아. 10월에 10만 명을 만들 겁니다 하면 또 이게 <laughs> 눈물이 나는 게 그게 됐을 때 그 감동이 지금 느껴져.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게 이미 그러니까 어떤 부분은 장면이 떠오르기도 하고 어떨 때는 그냥 그게 지금 됐어. 그냥 내 눈앞에 펼쳐졌어. 그러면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다는 것들이 나도 모르게 주마등처럼 착 스치면서 그래, 이렇게 해서 이걸 했지. 성취감이 그 순간에 느껴지면서 뭔가 감정이 팍 올라와.
벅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됐을 때 그거. 근데 됐을 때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된 그 감정이 그냥 올라와. 말을 하면. 그러니까 이게 누구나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연습하거나 아니면 뭐 연습? 아니면 이런 내가 이렇게 된 게 아마 그런 것 같아. 뭐 어떤 목표를 정하고 머릿속으로 자꾸 상상을 했는데 그게 됐어. 그리고 그 뒤에 또 이렇게 했는데 그게 또 됐어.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는 내가 무슨 목표를 정하고 그걸 말을 하면 이 된 경험들이 있다 보니까 내 머릿속으로는 지금 됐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러면서 그때 되고 나서 느껴야 될 감정을 되기 전부터 느끼는 거야. 그러면서 그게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나한테는 지금이 현실인 거지. 그 상황이. 1, 2천만 원 그 정도 금액으로 투자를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누군가는 통장 잔고가 몇 억 있으면서 부동산 투자 한 번도 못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이 차이는 뭘까?